지금 깨털 나가는데 이 동네에서처럼 지금 트럭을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야, 이거 지금 몇 년 만에 타니 왔냐?
<laughs> 도로에선 불법인 거 알지 이거?
오, 완전히 오. 근데 트럭을 타니까 아니야. 농촌동원 온 기분이 난다. 응? 내 벼도 너무 싫어서 배나무라 끌고 콩도 너무 싫어서 콩나무라 했더니 이보세요 이거. 와, 나는 세상에 깨떼가 이렇게 실한 거 처음 봤어요 이거. 와, 와, 다 같아 하나같이 다 이렇게 다. 어우, 와, 씨. <laughs> 야, 이거 되지? 엄마. 그래도 오랜만에 도리깨질 좀 해보겠다는데.
아니 얘 봐, 얘 지금 아들이 치는 거 봐요. 애 얼마나 패대기 채버리나 지금.
야,
아, 참, 그 나이에 불과하와 할매 그거는 핑계에 핑계.
어이 싸,
느낌이 오네.
어이 자라. 아이 손에 잘 익숙 안 돼서. 저도 될 것 같은데?
됐어요, 됐어요.
됐어, 이거 여기 따로 놓지 마라.
어.
<laughs>
너무 많아. 조금씩 해요. 욕심 부리지 말고. 아, 그 할매 아주
내 구는 게라 강력이 지금 그렇게 든다.
대박. 역시 내 새끼. 오랜만에 일하니까 어때요?
어이 자라.
어? 현장보다 힘들지?
원래 농사란 건 힘든 거야.
어머머야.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야, 농사꾼처럼 말한다니 깜짝 놀랐어.
이거 여기다 다시 펴?
이러니 이거 완전히 이거 나무야 나무. 이거 도리깨 아들이라 그러는데 이거 북한에 도리깨 아들이란 말이 있는데 부모인데 막 대하는 건 뭐라 불효자식이라 그러니 불효자식이라고 도리깨 아들이란데 이걸 잘못 도리깨 아들 잘못 맞추면 이게 치는 사람을 때려서 그래 부모인데 불효한 자식 보고 도리깨 아들이란 말라.
바람 불면 넘어질까 봐.
그렇지. 일단 그대로 보자. 아우 깨냄새만 가지고 죽인다. 어구 어구 어구. 이렇게 해서 한번 날아가야지. 하나, 둘, 어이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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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자라. 어구.
오. 온 집안이 총동원했어, 그래? 지금? 응. 자, 지금 깨 털러 왔는데, 우리 아내가 은감지 떠고 이렇게 해서 가지고 왔잖아요. 근데 아!
은옥 언니 그 거예요, 은옥 언니 거. 은옥 허리가.
호리가 가서 감자 뜯기 한데, 소주 아니고 커피오다. 아니야, 맛있다. 우리 이 동네에서 이렇게 먹어요. 안 하게다 남편이.
채소 넣어가지고 콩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난 채소가 더 맛있어.
양배추. 근데 감자 음식은 채소 들어가야 맛있어요.
좀 땡기죠, 고모님. 크림보다 낫지 않아요?
오, 우리 아들 키질 잘하는데? 아, 근데 입안에서 연기 왜 그래 나와?
입김이지, 입김.
입김이요? 너무 추워서. 오, 잘한다, 진짜. 뭐 솜씨 있네. 옛날에 하던 버릇 있나, 지금? <laughs> 오, 톡톡 튀기는. <laughs> 오, 자.
잘한다, 야.
오, 잘한다. 손으로 툭툭툭. 야, 오랜만에 해보지, 강이가 퀴즈. 아유, 제법인데? 오, 잘하고 있어. 오랜만에 또 퀴즈를 해보자. 오. <laughs> 몇 개만 남은 거 보세요. 여기 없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요거 이제 첼로 한 번만 더 치면, 오. 오, 이거 채질 않는데도 깨 냄새 난다.
야, 여기 해봐, 여기.
오케이.
이라면 좀 따라가네.
야, 어떻게 저렇게 체질도, 야, 잘한다, 좀. 어때, 강혁아? 체질하니까? <laughs> 어? 야, 저 들여다보는 자세를 좀 봐. <laughs> 강혁아 체질해 보니까 어떠나? 어머, 야, 그 자식 한마디도 안 하고 한다, 야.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 야, 그것도 야, 제시한다, 야. 야, 정말야. 아이고, 참나.
이게 다 뭐 그냥 하는 거고, 다 돈 먹은 거지.
어머. <laughs> 야,
내가 어디가 함부로 안 보여주는데.
아이고. <laughs> 그래, 돈 먹은 기술이요, 거기. 이야, 별거로 다 보겠다. 아이고, 엄마 들여다보는 거. <laughs> 야, 할머니 같다.
야, 뭘 모르는 거야, 나서.
우리 집에 있을 때 이래서 강혁이 가을에서는 내하고 같이 저렇게 해서 체질하고 키질하고. 아이고, 참. 열심히 잘하고 있어. 돈 먹은 재간은 많이 우려먹어. 안내는 좀 까꾸로 그렇게 퍼담고 있어. 야, 오늘 도리 깨질에 체질에 우리 일은 우리 강혁이 다 했다 오늘.
오늘 안 되었어. 우리 아직도 못 끝났어.
야,
지금 올라 저렇게 지나가.
아주 자세. <laughs> 아니야, 자세 끼면 안 돼.
안 그러면 못 있다 보는 게 웃겨. 막 이런 거 보면
<laughs> 야, 무겁지 않니? 너무 많이 담아서 강혁아. 어떻게 저리 잘하 체질을. 어우, 꽤 완전 많이 나왔다. 졌어? 오랜만에 또 키질이랑 해보니까.
우리는 이제 술을 안 먹을 수가 없어. 이제 그런 길인데.
엄마, 딸이, 아들이 오늘 일 낸다.
그래 오늘 삼겹살 먹고.
응. 먼저 뛰는 날에 삼겹살 먹어야 된다.
삼겹살 먹자. 내 집사 언제 가요?
<laughs>
그러니까 삼겹살 먹고 술 안 먹으니까 우리는 술 먹고 내 기사가 데려다 주면 되겠다.
좋았어.
요쪽 이거 담으셔도 돼요. 여기 다 돼가지고. 다 담았어. 막 섞였어.
아이고, 몸값이 비판 총각이 좀 그만하면 다 됐어, 저는.
얘도 해야 돼, 강가.
응,
얘 안 한 거야. 이쪽에.
얘 할 때까지 기다려?
얘 도나.
응, 빠르잖아.
얘가 도나.
응. 오, 그래도 몇 마디 잘 나왔는데?
어렵게
어, 다 실었어?